저랑 대결할 게스트인 거죠?
안녕하세요.
네, 이거가 결과가 어떻게 되든 저는 얻어가는 게 뭐죠?
안녕하세요.
<laughs>
방챔 3분 30초 남았습니다.
진짜
이거 누가 <laughs> 기획한 거야?
이 파스텔이 제가 이기면 어떻게 되는 거죠?
끔찍하다. <laughs> 왜 그렇게 웃으세요? <laughs> 뭐가 재밌죠? <laughs> 피디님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방현영입니다. 네, 오늘은 또 새로운 컨텐츠를 들고 오셨더라고요. 저도 촬영이 있기 전까지 정확히 뭘 하는지 제대로 몰라요. 그래서 한번 우리 악랄한 엘레피디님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뭐 하면 돼요?
네, 오늘은 슈베이더 커피입니다. <laughs> 이번에 출시된 프리마 ESP로 방챔이 에스프레소랑 퓨어브루를 내려주실 건데 또 혼자만 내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저랑 대결할 게스트인 거죠? 누구시죠? <laughs>
왔어, 왔어. 빅토리아 아르두이노 신형이 왔어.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소개하면 될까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커피 유튜버 박브루라고 하고요. 요즘에 인스타그램으로 열심히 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만나뵙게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제가 화면에서만 보던 이 대스타를 제가 어떻게 이 대결을 어떻게 꿈꿔왔었는데 와, 오늘 너무 떨립니다, 솔직히.
아니, 초청에 일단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커피 인플루언서죠, 박브루님이랑 저랑 함께 이제 대결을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흑백이군요.
네.
흑백 요리사 같이.
아, 그래서 옷도 이렇게 검은색 화이트로 입고 오라고 하셨구나.
이거가 결과가 어떻게 되든 저는 얻어가는 게 뭐죠? <laughs>
컨텐츠.
컨텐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네, 우선 말씀드린 것처럼 ESP로 퓨어브루랑 에스프레소를 내려주실 건데 또 한 가지 원두로만 하기에는 좀 아쉬워가지고 저희가 총 3가지 원두를 준비해드렸어요. 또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방챔 팬분과 <laughs> 박브루 팬분과 두 분의 팬분 이렇게 딱 공정하게 세 분을 모셨거든요. 네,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시바 홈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최근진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온 장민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커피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고승빈입니다. 네.
굉장히 공정한 심사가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저도 커피를 하다 보니까 좀 내 커피가 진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커피가 맞나 굉장히 의문이 들 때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의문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래피디님 감사해요.
그냥 가시면 좀 아쉬우니까 저희가 총 3라운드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두 분 중에 우승하시는 분에게 저희가 또 기념적인 상을 준비했어요.
저는 현금 빼고는 다 싫어요.
혹시 뭐 어떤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좀 이따 네.
아, 일단 돈은 아니다.
돈은 아니에요. 크게 기대하지 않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원두 뭘로 하면 될까요?
네.
네, 첫 번째 원두는 바로 프릳츠 올드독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이 대회 룰은 따로 없는 거죠? 그냥 시간도 정해진 거 없고 그냥 하면 되죠?
룰이요? 시간을 원래 정하려고 했는데
네.
근데 박브루님이 이제 기계도 처음 사용해 보시고
그 방챔만 시간 정하려고 했는데
정하셔. 저 뭐라도 좀 밑장을 깔 수 있게 뭐라도 좀 해줘요.
5분? 5분?
5분?
5분?
7분.
7분?
7분. 저는 자유고.
7분? 지금 1분 정도 지났으니까
오케이.
이게 은근히 긴장되는데요.
방챔 3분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이 시간의 압박이 대단한데. 벌써 끝나셨어요? 아, 네. 거의 다 끝났습니다.
천천히.
되셨나요?
예? 예, 됐습니다.
네.
예, 너무. 아, 떨린다. 예.
일단 V 같은 경우에는 고소한 맛이 좀 많이 높은 경향이 있었어요. 그리고 호두의 고소한 맛도 있고 흑당 같은 맛이 살짝 더 높게 올라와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고, A 에스프레소는 단맛은 더 높은데 약간 다크초코 같은 씁쓸한 맛이 좀 더 있어서 제가 생각할 때는 V 에스프레소가 훨씬 더 먹기 편하고 첫 커피로는 너무 좋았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잔 딱 처음 먹었을 때 어떤 잔이 어떤 분 거라는 좀 직감은 있었어요. 직감은 있었고 아무래도 그 잔이 제가 에스프레소를 먹었을 때 입안에 머금었을 때 좀 질감적인 부분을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입안에서 좀 이렇게 혀랑 천장이랑 <laughs> 머금었을 때 따끔거리지 않고 좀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조금 펼쳐져 있는 듯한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일반인으로서 좀 더 맛있다라는 커피를 이제 찾기 위해서 그 커피의 맛에 <laughs> 좀 초점을 두고 선택을 했었습니다. 네.
이 기능이 되게 신박한데요. 근데 아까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 생각보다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아, 되셨나요?
네.
네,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원두, 이제 심사 끝나실 때까지 원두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네.
진짜 이거 누가 <laughs> 기획한 거야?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지금 아직 심사가 안 끝났는데 심사위원분들이 너무 진지하게 또 해주고 계세요. 네. 평가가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 아, 방챔 이기는 꿈만 꿨지 실제적으로 예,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laughs> 맛을 보고 좀 많이 놀랬던 게 브루잉 세션을 안 만들어도 그냥 저기서도 충분한 맛이 나오는구나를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둘 다 커피는 맛있었는데 브루잉으로 할 때는 V 브루잉은 단맛이 진짜 잘 올라왔던 것 같아요. 단맛이 잘 올라오고 A 브루잉은 복합적이면서 향미까지, 사실 에스프레소 머신이 향미 브루잉을 했는데 향미가 나올 거라고는 별로 생각을 안 했는데 <laughs> 향미까지 너무 잘 좋게 나와가지고.
제가 그냥 추구하고 좋아하는 커피를 찾자 했을 때 확실히 조금 더 밸런스가 좋았고 그리고 단맛이나 그리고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컵 노트들을 더 잘 느끼게 되어서 고르게 되었습니다.
참 부담이 좀 더 덜한 커피여서 좀 선택하게 됐고, 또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려봤을 때 좀 더 부드럽고 데일리하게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똑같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다 되셨을까요?
네.
다 되셨어요. 세 분 다 되셨고, 그러면 네, 그럼 먼저 에쏘 더 맛있었던 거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네.
아, 뭔데?
아, 몰표 아니야, 몰표?
<laughs> 아니.
아, 몰표 같은데?
그다음에 퓨어브루 맛있었던 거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오, 네, 됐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자, 에쏘는 몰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퓨어브루는 2대 1입니다. 자, 에쏘는 만장일치로 방현영 챔피언님 승리.
나 너무 떨려. 이게 뭔데?
퓨어브루는 2대 1로 박브루님이 이기셨습니다.
와! 이거 짠 거 아니지? <laughs>
아름답다, 아름답다.
아름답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1라운드는 지금 1대 1로 승점이 났고요.
네네. <clears throat> 사실 오면서 모든 걸 다 내려놨어요. 제가 뭐 홈카페 하는 커피 유튜버이기 때문에 그래도 홈바리스타 분들을 위해서 뭔가를 보여줘야 되지 않겠냐 했는데 처참하게 에스프레소는 3대 0으로 제가 처참하게 졌고요. 제가 또 박브루로 이름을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브루는 좀 자신 있지 않았나. 그래서 <laughs> 브루는 이겼습니다.
커피가 오히려 조금 물 온도를 너무 내려서 약간 아쉬웠는데 뭐 운 좋게 된 것 같습니다.
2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 제발 한 표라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끝났습니다.
저도 세팅 끝났습니다.
확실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산미적인 부분에서 엄청 좀 더 시트러스하고 되게 깔끔한 산미로 저는 느껴져서 이제 이렇게 선택하게 되었고,
시트러스가 좀 되게 강하게 느껴져서 조금 그게 너무 산미가 저한테는 되게 거칠게 다가왔고 잔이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부드럽고 주시하게 다가왔고 그리고 뒤에 여운이 되게 길게 좋게 느껴져서 네.
일단은 V 에스프레소는 핵과류 맛이 마치 과일이 팡팡 터지듯이 맛이 났어요. 그리고 시트러스한데 약간 주시한데 살짝 덜 주시한 느낌? 그리고 A는 마시기 좋은 주시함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에스프레소를 계속 먹다 보니까 좀 마시기 편한 주시함을 먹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2대 0으로 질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지 않아요.
2라운드까지 진출 끝나셨는데 방치는 지금 어떠세요?
V 브루잉이 주시한데 그 물과 커피 양이 잘 맞은 느낌이었어요. 잘 추출이 된 느낌이어가지고 단맛도 좋고 약간 허니 정도의 달달한 것도 잘 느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브루잉은 사실 전 라운드랑 선택한 이유가 똑같았어요. 단맛이나 밸런스나 질감적인 부분이 더 부드러워 전체적으로. <laughs>
비교를 하자면은 입자가 조금 <laughs> 작은 과일을 좀 우린 티라고 생각하면은 덩어리가 있는 그런 과일을 우린 듯한 그런 과일 티를 저는 느껴서 이렇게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전문 심사위원 모신 거 아니죠? <laughs> 다 전문이신 것 같은데?
다 되셨을까요? 네, 그럼 두 분 뒤 돌아주시고 하나, 둘, 셋!
네, 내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둘 다 2대1인가 본데?
아, 저 한 표라도 제발 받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표정이 <laughs>
아, 피디님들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
심사위원분들에게 V랑 A가 어떤 커피였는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V 커피는 박보롬님의 커피였습니다.
오.
그리고 A 커피는 방챔 커피였습니다. 네, 그럼 <laughs> 먼저 에스프레소 2대1 나왔습니다.
어?
승리는 방챔입니다.
야, <laughs> 역시 역시.
그리고 퓨어브루는 만장일치가 나왔습니다. 박브루님의 승리입니다.
역시 에스프레소는 제가 <laughs> 에스프레소를 이길 거라고는 생각 못했고요. 한 표라도 받자 해가지고 두 번째 모모스 커피를 추출했을 때 조금 더 신중하게 뽑지 않았나. 그래서 한 표를 또 얻었습니다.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진짜.
퓨어브루가 왜 그러지? <laughs> 일단 에스프레소는 표현하려고 했던 게 잘 나왔고, 퓨어브루는 계속 똑같은 레시피로 하고 있는데 좀 잡미가 나더라고요, 뒤에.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웠는데 결과가 또 그렇게 거기에 맞춰서 나온 것 같습니다.
네, 3라운드 이제 시작할 거고요. 3라운드 원두는 드디어 나왔습니다. 방챔의 자식
아, <laughs> 네.
바레입니다.
이거 파스텔이 제가 이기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laughs>
좋습니다.
끝났습니다.
지금 서로 먹어보고 있는데, 아, 역시 역시 방챔이네요. 제 거랑 느낌이 좀 많이 다른데요?
박브루님이 내린 커피는 어떠세요?
Intensity가 제 거보다 훨씬 좋고 향미나 이런 부분도 빡 한 번에 탁탁.
네, 그럼 이제 퓨어브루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왜 그렇게 웃으세요? <laughs> 뭐가 재밌죠? <laughs>
결과를 알고 계신 건 아니죠? <laughs> 운명에 맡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종 평가 앞두고 어떠세요?
네? <laughs>
어떠세요?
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근데 이거 이렇게 평가받는 거는 진짜 항상 떨리는 것 같아요. 어떤 자리든.
박브루님은 어떠세요?
네. <clears throat> 저는 뭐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왔기 때문에 <laughs> 네, 결과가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고 이제 방챔이랑 함께 했다는 게 저한테는 가장 큰 의미입니다. 근데 이제 동점이니까 좀 욕심이 생겨요. <laughs> 네, 이 파스텔 커피웍스의 커피를 제가 이긴다면 가문의 영광입니다. <laughs>
끔찍하다. <laughs>
네, 맛있습니다.
다 되셨나요? 두 분 다 뒤로 돌아주시고, 네, 그러면 에스프레소 V와 A 중에 어떤 커피가 더 맛있었는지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네, 내려주시고요. 퓨어브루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뒤돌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네, 됐습니다. 여기서 승부가 결정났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자, 결과는 박브루님이 이기셨습니다.
아이고.
아, 영광입니다.
아, 아닙니다.
이거는 뭐, 예.
아,
와,
또 이렇게 잃고 가네요.
와, 이길 줄 몰랐습니다. 진짜 이거 너무 영광입니다.
아, 아닙니다.
아, 컨텐츠 나올 때까지 입을 싹 다물고 있겠습니다.
이기셨어요.
네. <laughs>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세 번째 라운드에 파스텔 커피웍스 커피를 이용해서 제가 이기면 <laughs> 어떻겠냐라고 했는데, 결과가 또 이렇게 나와서 이게 사실 승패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또 방챔이랑 같이 할 수 있었던 이 컨텐츠가 너무 저한테는 되게 소중하고, 네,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홈바리스타 분들이 커피를 추출할 때 아무래도 그 챔피언도 잘 내릴 수 있지만 이렇게 홈바리스타 유저분들도 쉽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3라운드 끝났습니다. 아쉽게 졌어요.
제 생각에 이제 퓨어브루 같은 경우는 확실히 에스프레소를 먹고 난 다음에 먹으니까 상대적으로 제가 표현하려고 하는 게 intensity가 낮아서 좀 더 그 부분에서 좀 감점이 많이 있었던 것 같고, 에스프레소는 뭐 제가 표현하려고 했던 그런 거는 다 표현됐던 에스프레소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그 V는 약간 마시기 편한 맛이 좀 강했어가지고 약간 적당한 산미가 있어가지고 먹기 좋았고, 좀 식어서 먹었을 때 단맛이 좀 더 잘 올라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먹은 에스프레소는 약간 베리 향이 더 많이 나는데 약간 intense가 좀 더 잘 터지는 느낌이었고, 초콜릿 맛도 좀 더 잘 난 것 같고, 그리고 마시고 나서 산미가 좀 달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약간 취향 차이긴 한 것 같은데, 그냥 에스프레소는 전체적으로 너무 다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서
저도 일단 V의 에스프레소가 A보다 조금 더 먹기 편하고 주시한 게 좀 있었고요. A 부분에서는 조금 확실히 그 intense나 이런 게 조금 있었지만 단맛이 조금 더 밸런스를 잘 잡아준 느낌을 많이 받아서, 네, 그리고 향미 부분에서도 조금 더 캐릭터가 잘 나오지 않았나 해서, 네, A는 또 그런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
저는 일단 둘 다 너무 맛있었고 선택한 에스프레소가 좀 이 원두를 좀 100% 짜낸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취향 차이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좀 기억에 남는 커피를 고르자면 요 커피가 되지 않을까 하고, 브루잉도 좀 크랜베리라고 생각했을 때 이게 크랜베리 느낌이구나 라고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커피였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고생해주신 우리 세 분의 심사위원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laughs> 네, 아이고.
일단 이 행사를 또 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2차, 3차가 있다면 진짜 꼭 지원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일단 어디 와서 챔피언님의 커피를 먹을 수 있는 게 사실 흔치 않은 기회인데 동현테크에서 이런 행사를 또 기획해 준 것만으로도 저는 일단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바로 신청했는데 어떻게 또 운이 좋게 와서 먹었거든요. 같은 원두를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거를 정말 큰 장점으로 보고, 저 머신을 <laughs> 프리마를 보면은 사고 싶어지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laughs> 그래서 지갑을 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오늘 또 이렇게 평소에도 CAFE인 채널 또 구독자이면서 되게 많은 다양한 콘텐츠 올려주시잖아요. 그걸로 되게 제가 홈카페에서나 또 제가 전에 매장에서 일했었을 때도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아서 거의 공부용으로도 많이 보고 그냥 재미로도 많이 보게 되는데, 그 촬영 현장에 오늘 이렇게 오게 되고 또 박브루님과 방현영 챔피언님 그 두 분이 이렇게 대결이라는 콘텐츠로 제가 심사라는 정말 과분한 역할을 맡게 돼서 그걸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 정말 잊지 못할 기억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신청할 때 제가 과연 이 기회를 가질 수 있을까 좀 간절하게 이제 신청 사유를 써서 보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오늘 참여해서 너무 좋았고 또 기회가 되면은 뽑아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기신 박브루님에게 또 저희가 준비한 상품이 있죠.
와, 저 앞으로 나가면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트로피야, 트로피. 구독도. <laughs> CAFE인 구독했지? CAFE인 구독 다 하고 박브루도 좀 구독 좀 해주고. 예.
부럽다.
최고상, 최고상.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모든 걸 또 잃고 촬영을 마치게 됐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침울한 분위기 속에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오늘 어제 사실 잠을 좀 설쳤어요. 이제 방챔이 제가 워낙 팬이기 때문에 연예인 같은 분과 또 촬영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또 좋은 <laughs> 결과를 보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커피 하다 보면은 특히나 뭐 이런저런 경연이나 뭐 이런 데 많이 나가다 보면은 그럴 때가 있어요. 아, 내가 표현하려고 하는 커피에 대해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커피가 지금 정말 괜찮은 건가? 이런 의문이 엄청 많이 들거든요. 항상 그런 의문 속에 살고 있는데 오늘 이제 이렇게 박브루님이 표현하신 커피가 저랑 정반대 스타일이어가지고 그거를 또 일반인 분들이 어떻게 느끼는지도 비교하면서 드실 때 어떻게 느끼는지 이렇게 직접적으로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느끼는 거를 이런 데서는 또 다르게 느낄 수 있구나. 많은 또 영감 얻고 갑니다.